안녕하세요. 담당 간호사 박고은입니다.
아, 또 왔네. 오늘은 그 무슨 일로 왔지?
환자분이 잘 계시고 있는지 확인하러 왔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나 몰라? 나 그 저 병원 이사장도 다 알고 하는 사이인데.
환자분, 정확한 환자를 확인하기 위해서 적절한 치료가 진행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성함을 여쭤보는 것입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유지수요.
환자분 등록번호 확인하기 위해서 팔찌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귀찮아.
네, 그래서 어젯밤은 잘 주무셨어요?
내가 말했잖아. 나는 일반 사람이랑 다르다니까. 잠을 조금만 자도 버틸 수 있다고 나는.
그래서 어제 몇 시간 정도 주무신 것 같아요?
한 2시간 정도 잤을라나.
환자분 충분한 수면을 하셔야지 빨리 퇴원이 가능합니다.
아, 나는 2시간이면 충분하다니까.
그 성인의 평균 시간은 7시간이에요. 조금이라도 잠을 늘리시면 좋겠습니다.
응, 알았어.
아침 식사는 하셨어요?
맞다. 아, 까먹었네. 이거 하고 다 한 다음에 내 먹을게.
아, 바빠서 식사할 시간이 없으셨군요. 그럼 식사하고 꼭 알려주세요. 혹시 뭐 하시던 중인지 말해주실 수 있을까요?
이 비밀인데 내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랑 약속을 잡았거든.
아, 여러 생각 때문에 마음이 복잡하시군요. 언제부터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
어제부터 이제 내가 계속 약속을 잡고 있었어. 근데 여기서 빨리 보내줘야지 이제 대통령 만나고 하거든.
환자분 여기는 병원이거든요. 그래서 치료가 다 끝나고, 그리고 나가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은 나가실 수가 없습니다.
예, 짜증나게 왜 그러지?
식욕은 많이 변하셨나요?
내가 너무 바빠가지고 뭘 먹을 입맛이 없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옆에 있으니까 꼭 들고 다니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응, 알았어.
환자분 오늘 그 약물 치료가 있으세요. 그거 꼭 챙겨 드시고 2시까지 2층으로 오세요.
그, 일단 알겠어.
그 환자분의 선택이지만 환자분 마음이 꼭 편안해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꼭 약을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조심히 갔다 오세요.
네.
환자분, 그래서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한 다음에 약물 용량을 좀 감량하기로 했어요. 앞으로도 지금과 같이 구역과 구토 증상이 있으면 바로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알았어.
환자분, 조절된 용량으로 약 드릴게요. 약을 하나씩만 드시면 되세요.
네.
환자분, 아 해보세요. 네, 다 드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이제 뭐 하실 예정이세요?
아, 그 저 옆에 김 씨랑 이제 바둑으로 내기 한 판 하기로 했어.
아, 내기요. 무슨 내기요?
저 바둑으로 이제 내기 해가지고 이긴 사람한테 이제 1억 주기로 했지.
1억씩이나요?
응, 1억씩.
환자분 병원에서 그렇게 큰 돈을 걸고 내기하시면 안 되세요. 또한 경쟁적인 활동을 하시면 증상이 더 나빠질 수가 있으세요. 오늘 저녁에는 돈을 거는 게임 말고 간단한 산책 어떠세요?
산책? 알겠어.
아, 좀 생각해 보시고 조금 이따가 환자분의 생각을 다시 확인하러 올게요.
음.